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어, 케이 파이브 디엘 쓰리 차량이 한 대 들어오셨는데요. 어, 지금 저 달리 한 게 아니라 엔진을 갈고, 그 다음에 연료 이렇게 뚜껑이 안 열린다고, 연료 캡 있죠. 이 뚜껑이 안 열린다고 하셔가지고, 어, 저한테 에, 에, 의뢰를 하신 상황인데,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사장님, 저, 어, 아주 점잖으니, 예, 아주 폼새도 좋으시고 다리만 살짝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제 저 사장님, 이 차가 그 뚜껑이 언제부터 안 열리던가요?
한, 한 며칠 됐어요, 며칠.
아, 며칠. 갖고 이제 지금 그 거의 앵꼬 나가지고 지금 그 이제 쓰기 일보 직전에 오신 거죠. 예, 그래서 <laughs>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어, 저 좀 고쳐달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한번 이제 봐볼까 하는데요. 음, 자, 연식과 일단, 어, 앞서 연식과 키로수를 먼저 한번, 어, 보게요. 어디 보자. 연식은 자, 이십일 년 삼월 적어졌네요. 그 다음에 키로수는 자, 사만 천 많이 안 탔는데 벌써 그 문제가 아, 왔네요. 어, 그래가지고 뚜껑이 지금, 어, 이상이 있어가지고 어, 일단은 좀 그 현장에 저 다니시고 바쁜, 어, 굉장히 바쁘게 사시는 분이라 어, 빨리 좀 해달라고, 어, 지금, 어, 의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고 있는데요. 어, 일단 먼저 한번 봐볼게요. 일단 지금 시동이 걸린 상태고, 이제 주유를 이제 이렇게 넣을 거 아닙니까? 예, 어, 이렇게 시동이 걸리는 상태고, 그러다 보면 이제 이렇게 뚜껑이 하면 열어야 되는데 이게 안 열려요. 지금 안 열려 가지고 지금 뭐 전혀 먹질 않아서, 어, 일단은 이런 상황이 되면, 자, 이거 제가, 어, 자, 이제 봐볼게요. 일단은 안 열리고, 뭐 도어는 잘 돼요. 음? 봐볼까요? 자, 자, 소리 들리시죠? 찰크닥 찰크닥 잘 됩니다. 이쪽도 이제 안에가 내장돼 있어서 이렇게 예전에는 꼭지로 올라왔다 내렸다 올라왔다 내렸다 했죠. 요 정도 지점에서. 근데 이제 지금은 안에 도어로크라는 부품에서 이제 그런, 어, 모터가 내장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보이질 않고 차크닥 차크닥 딱 열리고, 그러면 이제 뒤로 이제 딱 내려서 주유를 하려고 딱 이제 이렇게 이제 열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안 열려요. 어, 이렇게 이런 고장으로 지금 현재 오셨습니다. 자, 이것을 한번 수리를 제가 해보려고 하는데, 가장 먼저 자, 준비해야 될 게 이제, 이제 이런, 음, 헤라, 그 이렇게 플라스틱 된, 예, 상처 날 수 있으니까 이거하고, 어, 저는 이제 이거 보조적으로 한번 이렇게, 에, 제끼려고, 음, 어디를 제끼냐, 이제 이런 사이에다가 이제 너무 사이가 너무 비좁아요. 그러다 보니까 안 들어갑니다. 이렇게 싹 이렇게 집어넣거든요. 집어넣어서 제껴야 되는데, 자, 이제 이런 경우는, 자, 이거 종이 테이프 있죠. 종이 테이프로 뜯어다가 이제 이렇게 뜯습니다.
이렇게 뜯어요. 뜯어 가지고 딱 이렇게 하면 쫙 이렇게 붙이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싹 맞춰서 맞춰서 딱 이렇게 예, 붙이게 됩니다. 그럼 이제 요 어디가 되냐? 쫙 찢어요. <laughs> 찢어 가지고 어, 이렇게 딱 붙입니다. 어, 이제 도톰하니 몇 번 해야 돼요. 몇 번. 그래야지 쫙 이렇게. 음, 이렇게. 이렇게. 이제 밑에 하단도 조금 이렇게 쫙, 쫙, 이 소리가 좋죠. 이, 이 소리가 저는 좋아요. 아따, 한 손으로 하니까 이렇게 붙어버리네요. 이렇게 해서, 음. 에, 막 한 손에 달인 이야기 하시는데 저 한 손에 달인, 달인 아닙니다. 어, 요 영상을 찍어 한 손으로는 음, 연놈으로, 오른손으로는 카메라를 잡아야 돼요. 카메라를 이렇게 핸드폰을 잡고 왼손으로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왼손잡이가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어, 저 절대 왼손잡이가 돼버렸습니다. 지금 <laughs> 하도 해보니까 음, 왼손을 사용하기 많이 되네요. 이렇게 하니까. 자, 이렇게 테이프로 붙이게 되면 이제 상처를 어, 좀 이쪽에 안 나겠죠. 왜냐면 사이에다 넣고 제껴야 되니까. 자, 일단 봐보세요. 근데 이거 있죠. 이거를 이 친구를 이렇게 이렇게 삽입을 시킵니다. 음, 삽입을 시켜서, 자, 공간이 형성이 되죠. 공간이 형성이 되죠. 이렇게, 그죠? 그러면 이제 상처가 안 납니다. 이렇게. 이 상태에서, 자, 요런 이거 헤라 있죠. 요런 거 굳이 요거 아니어도 되는데 이렇게 해서 어, 집어넣고, 집어넣고, 집어넣고 요거 살짝 빼요. 어, 빼붙이면 빼고, 이렇게 음, 제끼게 되면 안에가 어, 이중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중에서 커버가 살짝 튀어나옵니다. 그럼 요렇게 봐보세요. 아, 우리 사장님 이제 멀리서 이거 지금 이렇게 통화하시면서 어, 먼 발치에서 어떻게 한가 하고 보고, 보고 계세요. 어, 기스라도 내면은 너는 혼난다. 자, 이런 포즈죠. <laughs> 자, 일단은 그러면 까만색 부분이 튀어나와요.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갖고 안에가 저 모터가 액추, 액추에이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을 음, 자, 그 커넥터가 있습니다. 커넥터. 이제 이제 이 친구가 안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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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넬 쪽, 어, 휀다 쪽으로 이렇게 삽입이 돼요. 눌러서 커넥터를 빼버릴까요? 커넥터를 빼버리게, 빼버리게, 빼버리게. 일단은 이렇게 두 핀짜리, 이 사 핀짜리처럼 보이지만 알맹이는 두 개밖에 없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아, 아, 빼가지고 잘 안 나올 거예요. 여기서 살짝 돌려서 돌려서 이렇게 빼면 이렇게, 에, 빠지게 돼요. 이제 이게 뚜껑이 원래 이제 닫혔는데 뚜껑이 걸쳐 갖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항상 보면 지금 뻥 빠지면서 놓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여기가 삽입이 되어 있는데, 예, 이렇게 빠져나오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음, 자, 이 친구를 이렇게 커넥터를 빼게 되고, 어, 우리 사장님 얼마나 바쁘, 계속 전화 오시, 전화 바쁘, 다리만 보여드릴게요. 다리만. 전화만 계속 오니까 통화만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 일단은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뚜껑이 지금 안에가, 안에가 이렇게, 에, 잡고 있어서 이게 안 열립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 자, 이 친구를 이렇게 가지고 가요. 이제 공구통으로 가지고, 가지고 가죠. 그러면, 자, 종이를, 종이를 조금 놓고 상처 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뒤집어요. 이 친구를 딱 뒤집어. 뒤집으면 여기 피스 세 개를, 자, 하나, 두 개, 세 개, 이걸 풀게 됩니다. 자, 풀게요. 자, 자, 풀었습니다. 어, 이걸로다가 이 풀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나오네요. 음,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에헤. 이런 장면들은 많이 못 보셨을 거예요. 제가 오늘 제가 맘 먹고 좀 보여드리려고. 왜냐면 이게 고장이 나는 경우가 흔치 않아서, 어, 서비스 센터에서 많이 볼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 센터로 많이 어, 가시니까. 자, 이렇게 이제 이, 이 친구를 빼볼게요. 안에가 갈고리가 있어서 잘 안 빠져요. 자, 돌리면서 빼야 돼요. 돌리면서. 자, 자, 이거 되면 어느 쪽으로 이렇게 하면 요렇게, 요, 요놈을 여기, 여기에 살짝 걸리거든요. 여기 걸리니까 요렇게, 요렇게 돌리면 빠집니다. 이렇게. 자, 갈고리 모양 있죠. 어, 자, 고물의 정자죠. 고물의 정자. 요렇게 된가요? 고물의 정자가 요렇게 돼 있어요. 음, 근데 요게 딱 돌면서 뚜껑을 이 친구를 딱 열어보면, 고객님께 잡아달라고 할 수도 없고 참 이렇게 힘드네요. 자, 이렇게 열, 열게 되죠. 그러면 이제 이 친구가 에, 요, 요, 요거 됐죠? 예, 요렇게 됐으면, 자, 요렇게 됐으면, 자, 요렇게 나와 있어요. 뭔, 뭔지 아시겠죠? 이거 나와서, 어, 샥 돌아가요. 돌아가면서 어디를 거치냐? 여기 있죠? 여기를 잡아버려요. 여, 여기 안에 쏙 들어가면서, 자, 이렇게 잡습니다. 이렇게. 자, 보이신가요? 이렇게, 이렇게 잡아가지고, 자, 어, 돌, 어, 풀릴 때는 이렇게 옆으로 샥 이렇게 돌겠죠. 옆으로 샥. 그리고 잡을 때는 이렇게 잡고, 그래야 이렇게 잡을, 잡을 수 있는 거니까 이렇게, 예, 그죠? 이렇게 놔라 이놈 샥 하면 빠져. 그죠? 잡을 데가 없으니까 빠져버리는 그런 원리입니다. 어, 간단해요. 이 모, 모터가 나갔는지 저 확인해 볼까요? 자, 확인, 확인을 제가 해 볼게요. 자, 어떤 반응이, 이제 여기다가 제가 이제 배터리를 어, 연결해 놨습니다. 연결해 놨고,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죠. 플러스 마이너스를, 자, 보세요. 자, 전기가 어, 들어옵니다. 형님, 잠깐만. 신의 손이 한 번만 좀 도와주십시오. 요 플러스 마이너스를 여기다가 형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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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젓가락으로 가다가 어, 여기다가 요 한번 대주셔봐. 갖고 이제 전기가 움직이는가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게요. 자, 어, 형님 달달달달 떠네. 이것을 달달달 떨어. 자, 일단은 자, 됐죠? 아니, 그거, 그거 합선시키지 말고 그 핀에다가만 대주면 돼, 형님. 전혀 꿈쩍도 안 해줘, 모터가. 예, 저 움직, 움직이도, 움직이도 않습니다. 이, 얘가 움직여줘야 돼요. 근데 자, 반대로 형님, 반대로 극성을 바꿔보게. 그렇게. 그렇죠. 바꿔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혹시라도 어, 예. 자, 이렇게 모터가 나가버렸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꼼짝도 안 하죠. 이렇게 돼요. 됐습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어, 자, 사랑합니다, 형님. 또 뭐가 오시는데. 자, 일단은 그, 그렇게 하고, 우리 형님께 고생을 좀 해주셨어요. 자, 이렇게 고장 난 것을 확실히 보여드리고, 이것은 자, 뭐죠? 나가 놀아라 하고, 자, 그 다음에 제가 부품을 주문해 놨거든요. 여기 있네. 예, 여기 있네. 이 친구거든요. 이 친구인데 이렇게 품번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나옵니다. 어, 이렇게 되고, 이 친구를 그대로 뭐 조립은 뭐죠? 분해의 역순이죠. 제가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자, 자 이렇게 되고, 일단은 봉지를 터서 알맹이 자 봐볼게요. 자, 봉지를 텄습니다. 어, 텄는데 똑같죠. 이제 일단은 자 봐보세요. 이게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어, 이렇게 똑딱이처럼 이렇게 이 작동이 돼야 돼요. 근데 저 친구는 이렇게 딱 들어와서, 자, 들어와서 이게 빠져나오질 않는 거죠. 자, 보여드릴게요. 자, 봐보세요. 똑같이 있는 상태인데, 똑같이 있는 상태인데, 이 친구는 이렇게 되죠. 근데 이 친구는 고장 났으니까 뭐 꿈쩍도 않죠, 뭐. 예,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 모터만 음, 교체하기로 한 거니까, 자, 일단은 자, 빠르게, 예, 빠르게 이쪽으로 옮겨 붙여 볼게요. 여기죠, 여기. 자, 우리 여기 고객님께서 우리 저, 저 감상하고 계십니다. 지금. 예, 이래서 나갔구나라고 지금, 어, 하고 <laughs> 계시네요. 자, 일단은 자, 자, 끼울 때는 너무 쉽죠. 이, 이거를 이제 피스가 하나, 두 개, 세 개 있죠. 세 개가 하나, 두 개, 세 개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다가 이제 이 갈고리 모양의 모양을 이렇게 먼저 집어넣습니다. 안에가 들어가줘야 되니까 그거 쭉 집어넣은 다음에 이제 홈만 맞추면 돼요. 홈만. 이 피스 자리에다 이렇게 맞춰가지고 어 약간 툭 하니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딱 이렇게 접촉이 잘 맞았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 피스 좀, 좀 전에 빼놓은 거 있죠. 이 친구를 갖다가 사정없이 조이면 안 되고 어, 적당히 이렇게 피스로 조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싹 이렇게 올린 다음에 에, 자, 조여 볼게요. 자, 조였습니다. 아, 조였고 이제 그대로 갖다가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고객님 봐보세요. 또, 또 전화 받으시고 계시네. 우후, 전화를 하루 종일 아주 전화만 잡고 계시네. 이야, 진짜. 어, 자, 이제 일단, 일단은 이, 이 친구를 갖다가, 어, 커넥터를, 커넥터를 끼우고, 자, 커넥터를 끼우고, 자, 커넥터를 끼워 볼게요. 또 분명히 또 저, 저기 섬세한 작업을 갖다가 한 손으로 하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신 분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laughs> 자, 일단은 어, 경청하고요. 그런 내용까지도 경청하고, 그 다음에 일단은 어, 다시 씌워야 되겠죠. 이 친구를 씌우고, 어, 먼저 이렇게 조립을 어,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어, 배선도 이렇게 좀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자, 볼게요. 자, 일단은 테이, 에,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가지고 됐죠? 이제 준비됐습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자, 일단은 끼웁니다. 안쪽을 먼저 삽입을 시켜요. 어, 이렇게 이렇게 삽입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가운데 맞춰서 가운데 맞춰서 일단은 자, 이렇게 눌러주면 음, 이렇게 눌러주면 음, 여기 살짝 하나 들어줘.
테이프 붙여간 거예요?
자, 이렇게 에, 배선을 살짝 안으로 집어넣었으면 배선이 좀 걸리더라고요. 어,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친구를 갖다가 이렇게 사정없이 뭐 툭 손하면서 들어갑니다. 일단 들어가고 이제 좀 이렇게 맞춰준 다음에 이 친구를 딱 끼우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돼야 돼요. 이게 이게 돼야 됩니다. 이게 결정적인 것은 이거예요. 이거. 그죠? 이렇게 튀어나와야 되는데 안에서 고착이 돼가지고, 자, 그죠? 자, 되죠? 이제 이렇게 돼야 돼요. 이제 이게 들어가면서 여기 있죠? 이, 이 부분, 이 구멍을, 이 갈고리 있는 부분이 이렇게 맞아요. 맞춰가지고 들어가면서 싹 잡아버려요. 구조가. 그러면서 안 나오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딱 열면, 음, 이게 봐보세요. 지금 보면 대각선으로 이렇게 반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되어 있죠. 갈고, 어, 가지고 들어가면서 이렇게 갈아버리는, 잠가버리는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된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다 수리 됐으니까 뜯어주고, 어, 요 안다고 요 악요, 악이용하면 안 됩니다. 이거 여기 수리를 하시라는 차원에서 알려드리는 거지, 이거 그냥 빠지니까 뭐 이렇게 해라 그런 내용 없어요. 그거 하면은 어, 징역 갑니다. 징역. 이게 항상 음, 유의하시고, 그 다음에 됐습니다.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하면 돼요. 음, 갑쪽 같죠? 샥! 그래서 자, 오늘은 제가 뭐, 어, 주유구 뚜껑이 안 열려 가지고 이거 수리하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께서도 이제 이런, 어, 부분이 있다면, 어, 이렇게 수리를 하셔가지고, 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사장님 수리 잘 됐습니다. 어, 어제 만족하신가요? 야, 한번 해보셔봐. 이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 해서 눌러봐봐요. 아, 그래도 직접 해보셔야 돼.
예.
떡 쏘 난가요? 예. 아이고, 고객님께서 네, 잘 된다고 하시네요. 자, 일단, 어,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자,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자, 이만 마치겠네요. 감사합니다.